할렐루야! 언제나 우리 가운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제가 요즘 합심기도의 능력을 요즘 막 경험하고 있어요. 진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도 그런 은혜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말씀 가운데 볼게요. 전도서 4장 12절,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정말 역사가 나타납니다. 저희가 이제 저희 공동체에서 리더들이 모여가지고요, 일주일마다 한 번씩 주일이에요. 모임 전에, 리더 모임 전에 기도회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진짜 하기 전과 후가 저희가 이제 체감하는 게 달라요. 어떻게 하냐면 지금 빽빽하게 이 기도 제목이거든요. 이 안에 뭐 이제 새가족이나 장기 결석자들 또는 부흥에 관련된 곳, 또 양육 받으시는 분들 이름이 하나하나 다 적혀 있고, 또 그 공동체 안에 가족들의 어떤 사정들 있잖아요. 기도 제목들, 아프다든지 뭐 직장을 구해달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기도 제목들이 막 나와 있어요. 이제 올리신 분들이요. 하나하나 붙들고 기도하는데요. 진짜 막 응답이 일어나서 막 그런 응답의 내용들이 들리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고백하는 게, 리더들이 고백하는 게, 진짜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니까 진짜 역사가 일어난다. 합심기도의 능력을 몸소 체험하고 있는데요. 저희 셀 안에서도 그래요. 제가 너무 요즘 감사하고 기쁘고 그래요. 이전까지만 코로나 사정도 있었고 각 개개인이 일이 있어가지고 예배를 함께 모여서 좀 드리지 못했어요. 온라인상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간이 좀 잘 안 맞춰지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한 4명 정도는 계속해서 같이 모여지는 거예요. 그렇게 같이 기도하다 보니까 이 기도 응답들이 저희 셀 안에서 나타나는데요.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셀 가족 중에 한 명이 자기 오빠가 이번 주에 교회 오게 해달라고 그거 기도 제목 계속 했었죠. 근데 이번 주에 교회 오는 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두 명의 셀 가족은 각각 또 경제의 문을 놓고 이제 물질이 뭔가 이렇게 필요한 부분이 있었는데, 사실 하나님께서 지인을 통해서 이제 빌린 거죠. 빌려서 이렇게 그 문제가 해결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보셨던 분은 알겠지만 지역주택조합 때문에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 단계가 지난주에 건축심의가 또 통과됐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합심 기도할 때 더 이렇게 응답을 빨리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런 걸 정말 경험하고 있거든요. 요즘 그래 너무 기뻐요. 그리고 그래서 예배의 자리와 그 기도의 자리가 참 사모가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어떤 응답을 주실까? 하나님께서 또 어떤 은혜를 주실까? 진짜 너무너무 기대되는 거 있죠. 저도 사실은 이제 저 안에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저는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합심 기도나 같이 기도하는 거 조금 시큰둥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 그렇게 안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자리에 더 오게 해주시고 또 그렇게 했을 때 더 응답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더 사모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기도하고 함께 연합할 때 더 하나님을 경험하고 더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말세에 진짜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이 그런 습관과 같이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모이게 힘쓰는 그런 사람들 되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어려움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극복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가정 또 공동체 안에서도 합심 기도로 그 문제들을 돌파하는 그런 은혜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은혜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